에이엔이 뭔지가 약속이 좀 이해가 가나? 에이원의, 에이원은 뭔데? 아, 가 주어졌지만 나를 갖고 이거 중 한 개를 택하여 곱해진 숫자의 합 뭐야? 구, 구십구, 구백구십구.
네.
아, 그러니까 에이원 나왔고, 이제 문제는 에이원은 여기 나와 있으니까 구, 구십구, 구백구십구야. 그 다음 에이투는 자, 이, 두 개를 택하여 곱해서 합하는 거네요.
네.
그럼 두 개 곱하니까 구, 구십구, 구십구, 구백구십구, 구백구십구 곱하기 일. 아, 맞나, 어떠노?
네.
왜 구, 왜 구를 안 곱하고 일이죠?
아, 아, 소리 구. 잘못했다, 이거. 구. 이거 뭐, A, B, B, C, C에 한 거야, 지금. 그 다음은, 더하기 에이쓰리는
삼.
세 개를 곱한 거잖아. 그러면 구, 구십구, 구백구십구. 빼기 삼이지.
음,
왜, 왜 삼? 아, 예.
아, 여기 거야. 얘를 백으로 난 나머지. 자, 여기서 이제, 요렇게 적을 수 있느냐까지가 이제 중요한 거.
저기 근데 구 곱하기 구십구 곱하기 구백구십구 저거 있잖아요.
어.
저거에 세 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이고.
이게 서로 다른 세 개를 택해서 곱했잖아. 서로 다른 세 개는 구하고 구십구하고 구백구십구밖에 없잖아.
그걸 세 개, 세 배 안 곱해도 돼요? 아닌가? 그래요?
일단 지금 현재 여기에서 똑같이 하면은 구, 구십구, 구백구십구도
아, 예. 세, 세 번, 아, 예.
그냥 세 개 곱하라니까, 세 개 곱한. 아, 이거 봐. 이거 보면 느껴지는 거 없네, 이제.
그, 삼 차 방,
그러니까, 그 뭐,
그건 막 개수가 있고.
이거를 잘 보시면,
아, 그, A, B, B, C, B, C, B, 더한.
그러니까 이게 얘를 우리가 이단 대수학을 배우고 있잖아. 숫자 대신에 복잡하면 문자로 바꾸는 게 좋다고. 그러면 이게 주어진 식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에이비, 비씨, 씨에이 더하기 에이비씨 빼기 삼이잖아. 이거 보면서 느껴지는 게 여기에다 일을 더하고 일을 빼면 똑같아지고, 요 식이. 이게 일 더하기 A, 일 더하기 B, 일 더하기 C를 전개한 거. 에 빼기 사. 그러니까 얘가 십, 백, 천, 떨어져. 구백구십육인가? 동그라미가 엄청 많은 거에서 사 빼면
구십.
끝단에 구십육. 일단 이 문제가 어려운 건 여기까지 적는 데까지가 또 어려워. 뭐라 그런지 잘 모르겠고. 적어도 답답. 이걸 보는 순간 어, 이게 A 더하기 B 더하기 C, A B, B C, C A, A B, C, O 일만 있으면 되네. 그래서 일까지 다 하고 하면은 이렇게 되네. 그 다음에 사.